지난해 태어난 신생아는 이십삼만 명, 오십이 년 전 한 해에 태어난 신생아 백이만 명의 사분의 일, 격세지감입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에서 칠십사 년 사이에 태어난 현재 오십 대를 이 차 베이비 부머로 부릅니다. 이들 구백오십사만 명의 은퇴, 앞으로 십 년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? 사회 안전망 준비가 덜 된 일 차 베이비 부머들의 은퇴 충격 탓에 우리 경제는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성장률이 낮아졌습니다. 이천조 원 지디피를 감안하면 매년 칠, 팔조 원씩 손실을 봤던 셈입니다. 십 년 따지면 칠십조 원이 넘죠. 이 차 은퇴에 따른 충격은 더 커집니다. 전세대보다 소득이 높고 또 자산도 많아서입니다. 매년 팔조 원을 넘어설 겁니다. 다양한 방식으로 고용 연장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겁니다. 연금제도의 개선, 또 자산 유동화를 하는 다양한 방법을 만들어 두어야 소득, 또 교육 수준이 높고 자산이 많은 세대가 경제에 더 오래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인구 구조의 변화, 대응이 필요한 것은 저출생만이 아닌 셈입니다. 경제 인사이트입니다.